하나님의 기도하심으로 새벽 예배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를 드립니다. 크고 놀라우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창조주 되시고 우리의 주인 되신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이 주 앞에 나와 예배드리고 하나님을 찬양함이 너무나도 마땅합니다. 주님, 우리 안에 겸손한 심령으로 주 앞에 나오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을 하나님 되게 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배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존귀하신 하나님께 저희들 나와싸우니 주님, 저희들 긍휼히 여겨 주시옵시고 비록 저희들의 허물이 많사오나 주의 크신 은혜로 저희들을 받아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네, 함께 찬송가 151장 찬양하시겠습니다. 찬송가 151장 만왕의 왕 내 주께서 1절 3절 찬양하시겠습니다. 만왕의 왕 내 주께서 왜 고초당했나, 이 벌레 같은 날 위해 그 보혈 흘렸네. 십자가 십자가 내가 처음 볼 때에 나의 맘의 큰 고통 사라져. 오늘 믿고서 내 눈 밝았네. 참 내 기쁨 영원하도다. 늘 울어도 그 큰 은혜 다 갚을 수 없네. 나 주님께 몸 바쳐서 주의 일 힘쓰리. 십자가 십자가 내가 처음 볼 때에 나의 맘의 큰 고통 사라져. 오늘 믿고서 내 눈 밝았네. 참 내 기쁨 영원하도다. 아멘. 자, 오늘 로마서 1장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는데요. 로마서 1장 18절 함께 읽겠습니다. 하나님의 진노가 불의로 진리를 막는 사람들의 모든 경건하지 않음과 불의에 대해 하늘로부터 나타나니. 자, 하나님의 진노가 하늘로부터 나타난다. 자, 이렇게 로마서 본론이 시작됩니다. <clears throat> 바울 사도는 본격적으로 복음에 대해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기 시작하면서 하나님의 진노에 대해서 먼저 가르쳤습니다. 자, 우리가 보통 하나님을 접하게 될 때 사랑의 하나님, 용서의 하나님, 은혜의 하나님, 그런 사랑의 따뜻한 아름다운 속삭임을 기대했다면 그 환상은 깨져야 되죠. 우리를 바라보시면서 하나님께서 사랑스러운 눈빛으로 그렇게 보고 계신 게 아니라는 겁니다. 어떻게 해요? 진노하고 계시다. 진노는 어떤 겁니까? 분노보다 더한 거죠. 극도로 분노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시고 극도로 화나 계시다는 겁니다. 자, 하나님께 나아가는 첫 번째 커튼을 딱 걷어서 봤는데 하나님의 모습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모습이 어떤 모습인가? 극도로 분노하고 계시다. 그런 하나님을 처음 만나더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이 진노를 이해해야 다음 커튼을 열 수 있습니다. 이 진노가 우리 안에 납득이 되어져야, 이 마음을 알아야 다음으로 갈 수 있습니다. 바울 사도의 위대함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어설프게 사랑을 먼저 말하지 않았습니다. 감정적인 것에 호소하지도 않았습니다. 사랑, 사랑 아무리 말한다고 사랑을 알게 되는 게 아닙니다. 이 진노를 알아야 사랑을 알게 됩니다. 사도는 로마서를 사랑으로 시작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정확하게 정공법이라고 하죠. 정확하게 진실을 보게 했습니다. 그 진실이 뭐냐? 하나님이 진노하고 계시다. 이것이 신앙의 길을 처음 시작한 이들에게는 매우 낯설게 다가올 수 있는데, 그뿐만 아니라 신앙의 길을 오래 간 사람들도 이게 굉장히 낯설게 다가올 수 있습니다. 교회에서 가장 많이 이야기하는 단어가 은혜, 사랑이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이 진노를 알아야 됩니다. 왜 시작부터 진노하시죠? 무엇 때문에 우리에게 진노하시는 거죠? 진노하시는 하나님. 아, 하나님이 감정이 있으신 분이구나. 무감정의 신이 아니시라는 겁니다. 하나님 절대자시고 하나님 전지전능하시니 하나님 원하시는 것을 다 하실 수 있는 분이 무슨 진노를 하시겠는가? 아니죠. 그건 하나님에 대한 심각한 오해죠. 하나님은 슬픔에 슬퍼하시고 분노하실 때 분노하신다.
네, 우리가 이 하나님의 진노를 오늘 깊이 묵상해 봅시다. 창조주의 진노, 창조주의 분노, 피조물에게 있어서 이거보다 더 심각한 문제가 있겠습니까? 이거보다 더 시급한 문제가 있겠습니까? 우리가 삶 속에 부딪히는 여러 많은 일들이 있을 겁니다. 이런 문제 저런 문제, 인생의 이런 의미 저런 의미, 내 나름대로 생각하는 이런 일 저런 일, 이런 것들이 사실은 보이지도 않는 겁니다. 창조주의 진노 앞에 말입니다. 지금 누구를 향해 진노하고 계십니까? 바울이 지금 이걸 가장 먼저 설명했습니다. 급한 마음으로 하나님이 나를 향해 지금 진노하고 계시다. 창조주의 진노. 여러분, 이 진노의 깊이를, 이 진노를 이해하는 깊이만큼 사랑이 깊어질 수 있습니다. 이 진노를 이해하지 못하면 결코 하나님의 사랑은 다가오지 않습니다. 이 진노를 모르면 자기식의 사랑을 하고 있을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이런 피조물에게 있어서 창조주는 어떤 분이죠? 이 시편을 잠깐 우리 봅시다. 오늘 시편을 좀 많이 볼 텐데. 시편 2편, 2편 1편, 2편 1절부터 3절까지. 어찌하여 이방 나라들이 분노하며 민족들이 헛된 일을 꾸미는가? 세상의 군왕들이 나서며 관원들이 서로 꾀하여 여호와 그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대적하며 우리가 그들의 맨 것을 끊고 그의 결박을 벗어버리자 하는도다. 세상 모든 왕들이 힘을 다 합치고 그들의 관원들이, 그들이 관원이라는 게 뭐죠? 세상 왕의 관원들이니까 최고의 지혜자들입니다. 세상을 자기들이 통치하고 있다고 하고 세상이 자기들을 주관하고 있고 이끌고 있다고 하는 모든 관원들과 왕들과 힘과 그들의 모든 지혜를 다 짜내서 하나님께 대적한다 할지라도 그들이 저마다의 그들의 분노를 발하고 하나님을 대적한다 할지라도 4절에 하늘에 계신 이가 웃으시며 주께서 그들을 비웃으시리로다. 아이고야, 웃으신다는 겁니다. 창조주 하나님. 우리에게 하나님 어떤 분입니까? 이보다 더 크신 이가 없습니다. 세상 모든 힘을 다 합쳐도 조금도 그분에게 미칠 수 없습니다. 그뿐입니까? 욥기서 4장 17절에 사람이 어찌 하나님보다 의롭겠느냐? 사람이 어찌 그 창조하신 이보다 깨끗하겠느냐?
사람이 아무리 제 아무리 똑똑하고 제 아무리 날고 기고 날뛴다 할지라도 온갖 자기가 가진 지식으로 하나님을 오해하고 재단하고 판단하고 자기들의 의로움으로 하나님을 향해 분을 발한다 할지라도 하나님보다 깨끗하겠느냐? 하나님이 웃으시리로다. 시편 62편 9절에 아, 슬프도다. 사람은 입김이며 인생도 속임수이니 저울에 달면 그들은 입김보다 가벼우리로다. 이게 인생이 아닙니까? 슬프다고. 우리 인생이 사람이 뭐냐? 입김이구나. 후 불면 날아가는 그런 먼지 같은 인생이구나. 우리가. 우리 인생의 무게 그래 저울에 달아보자. 입김보다 가볍다. 속임수라고요? 인생도 속임수라고? 알고 보니 다 속고 속이는, 내가 알고 있었던 것들이 다 속임수였구나. 이게 다 속았구나 내가. 진실을 알고 보니 뭐죠? 우리 인생이 입김보다 가볍구나. 슬픔뿐입니다, 인생이. 그러므로 시편 146편 3절에 귀인들을 의지하지 말며 도울 힘이 없는 인생도 의지하지 말아라. 귀인이라는 게 뭐죠? 세상에서 막 위인, 세상에서 뭐 대단한 사람들, 귀인이라는 사람 말들을 듣고 그들은 사실은 나를 도울 수 없는 인생인데, 그들은 나를 도울 수 없는 사람들이었던 건데, 그런 것들에 의지해서 의지하지 못할 것들을 의지하면서 서로 속이고 속이고 또 속이고 결국 뭡니까? 하나님을 대적합니다. 하나님을 생각조차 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무시합니다. 나를 만든 창조주를 기억도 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어찌 심판을 피하겠습니까? 그런데 어찌 하나님 진노하지 않겠습니까? 전도서 9장 3절에 모든 사람이 결국은 일반이라. 모든 사람의 인생의 결과가 똑같다는 겁니다. 제 아무리 뭐라 해도 다 똑같다. 인생은 해 아래에서 행해지는 모든 일 중에 악한 것이니 곧 인생의 마음에는 악이 가득하여 그들의 평생이 미친 마음을 품고 있다가 후에는 죽은 자들에게로 돌아가는 것이라. 죽음을 이길 수 있습니까? 죽음의 자리에 가셔야 꼭 그 자리에 가야지 하나님을 우리가 기억할 것입니까? 죽음은 끝이 아니라 했습니다. 죽음은 돌아가는 것이라 했습니다. 그리고 죽음은 심판의 자리입니다. 시편 33편 13절에 여호와께서 하늘에서 굽어보사 모든 인생을 살피시며 다 살펴보시니 마음을 감찰하시는 분이 모든 인생을 하나하나 다 살펴보니 14편 3절에 다 치우쳐 함께 더러운 자가 되고 선을 행하는 자가 없으니 하나도 없도다.
자, 여러분, 죄인이 있다고 해봅시다. 그리고 하나님은 심판자이시고 하나님은 재판관이십니다. 법정이 있다면 판사이신 거죠. 법정의 판사가 어떻습니까? 감정이 없잖아요. 감정적이지 않잖아요. 판사가 감정적으로 판결을 내리면 안 되잖아요. 그러므로 정확하게 냉철하게 조금도 자신의 감정이 없이 판결을 내려야 되잖아요. 우리가 그동안 하나님을 그렇게 생각했다는 겁니다. 전통적으로 헬라의 신은 감정이 없는 신이었습니다. 왜? 절대의 신은 감정적이라는 것은 뭔가 약한 것 같다. 불완전해 보인다. 그러므로 절대의 신은 감정이 없어야 하는 것이 아니냐. 아주 무채색의 감정으로 땅땅땅 하면 끝이라는 겁니다. 근데 판사가, 재판관이 흥분해가지고 진노하고 그럼 이상한 거 아닙니까? 근데 지금 하나님은 진노하고 계시다는 겁니다. 재판관께서 진노하신다. 무감정의 신이 아니죠? 죄에 고통하시고 죄에 슬퍼하시고 통곡까지 하시고 죄에 분노하신다고. 우리를 향해 분노하고 계십니다. 지금 창조주께서 그토록 진노, 분노하시는데 왜 그럼 즉각 벌을 내리시지 않죠? 즉각 벌을 내리시지 않으니까 마치 진노하시는 분이 없는 것처럼 느껴지지 않습니까? 심판이 없는 것처럼 여겨지지 않습니까? 전도서 8장 11절에 악한 일에 관한 징벌이 속히 실행되지 아니하므로 인생들이 악을 행하는 데에 마음이 담대하도다. 여러분, 악한 일에 심판자께서 즉시 속히 징벌해봐요. 아무도 살아있을 사람이 없습니다. 그러면 진노하고 계신데 왜 징벌이 속히 행해지지 않나? 결론은 하나입니다. 참고 계신 겁니다. 참고 또 참고 계신 겁니다. 그럼 지금 모든 인생은 우리는 다 이 자리에 있는 겁니다. 하나님의 진노 아래 언제 무너내릴지 모르는 그 진노의 벼락 아래 우리가 지금 있다는 겁니다. 촉각을 다투는 그 형벌 아래 지금 우리가 있습니다. 근데 세상의 부귀영화가 무슨 소용입니까? 인생들 안에 일어나는 그 희노애락이 무슨 소용입니까? 창조주의 진노의 벼락 아래 지금 있는데 입김 같은 인생, 하나님이 우리의 그 모든 영광, 우리의 모든 재물, 우리가 생각할 모든 거 다 그만, 다 걷어가시면 다 그만인 건데, 여러분 지금 바울은 지금 정직하게 진실되게 우리에게 가려진 커튼을 열어주고 있습니다. 진노하고 계시다고 지금 하나님이 나를 향해. 이것보다 피조물에게 있어서, 우리에게 있어서 더 당면한 문제, 더 시급한 문제는 어떤 것도 없습니다. 이 문제에 지금 우리는 직면해 있는 것입니다. 자, 우리가 이 새벽에 길게 볼 수 없으니까 이 시급한 문제, 이 다급한 문제, 우리 전도라는 게 그거잖아요. 우리가 길거리에 나가서 하나님 사랑을 이야기해요. 하나님 당신 사랑하십니다. 근데 어때요? 차디차게 그 사랑을 내팽개쳐요? 반응을 안 해요. 우리가 더 시급하게 알려야 될 게 뭘까요? 당신 지금 진노 아래 있다. 촉각을 다투는 진노에 당신 지금 직면해 있습니다. 이게 사실입니다. 이걸 먼저 알려야 됩니다. 그럼 우리 영혼은 깨어날 겁니다. 왜? 사실은 숨기고 살았으니까 그 죄책을, 진노에 대한 불안을, 바울이 이 위대한 사도가 하나님의 진노를 우리에게 가려져 있는 세계를 열어줬습니다. 자, 우리가 다음 시간에 더 구체적으로 하나님 그럼 우리의 무엇에 대해서 진노하고 계신지 더 자세히 보도록 하고, 자, 오늘 하루 우리 하나님의 진노를 우리 묵상합시다. 이 진노의 깊이, 이 고통하고 계시는 정말 정말 극도로 화나 계시는 하나님. 근데 여기 보면 볼수록 마땅합니다. 너무나도 마땅합니다. 자, 이것을 우리 기억하고 이것을 우리 묵상하는 하루가 됩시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복음을 이야기하는 데 있어서 바울 사도는 우리에게 진노하고 계신 하나님을 먼저 가르쳤습니다. 오 아버지, 이것이 진실이나이다. 오 주님, 우리가 이것을 늘 먼저 기억하는 자들 되게 하소서. 피조물이 무엇이 오간대, 입김과도 같은 우리들, 우리가 무엇이 오간대 하나님 우리를 향해 진노하고 계시나이까. 오 아버지, 그러나 우리의 모습을 보니, 이 세상을 향한 인생들의 삶을 보니 마땅합니다. 하나님의 그 진노가 마땅합니다. 주님, 우리의 죄가 하나님께 고통스럽게 하고 하나님께 진노케 하나이다. 오 주님, 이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가 알게 하여 주옵소서. 이 깊이를 알게 하여 주옵소서. 오 아버지, 이 터 위에 복음이 심겨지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우리의 사랑이 왜곡되지 않게 하시고 내 안의 수준에서의 사랑이 되지 말게 하시고, 오 아버지, 우리의 눈을 열어 하나님의 진실된 마음을 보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에게 이거보다 더 시급한 문제가 없습니다. 직면해 있는 이 진노 앞에 우리에게 그 어떤 것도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주님, 우리가 이것을 세상에 알리게 하여 주옵소서. 심판자이신 하나님, 하나님의 죄로 인한 그 진노와 고통을 저들에게 알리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서 하나님을 보게 하여 주옵소서. 오 아버지, 주의 말씀은 진리이나이다. 우리의 영을 새롭게 하시고 정직한 영을 우리에게 부어주셔서 그리하여 하나님의 마음을 온전히 바라보며 진실로 바른 자세로 하나님 앞에 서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런 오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